예, 반갑습니다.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을 맡고 있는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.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기꺼이 여러 현안이 있으신데 저희 신청사 건립에 자문위원회 위원으로 기꺼이 위촉에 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이 자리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 말씀드립니다. 신청사는 저 개인적으로도 제가 공무원 이렇게 대구시청에 공직 생활을 하면서 많은 좀 개인적인 인연도 있었습니다. 좀 기조실장 그 29년 10월 달에 와서 첫 회의를 했던 게 그때 공론화 신청사 이전지 공론화 위원으로 기조실장이 또 당연직 위원으로 되어 있어서 그 이전지 결정 과정에서 제가 그 공론화 위원회가 한 5시간, 6시간씩 뭐 식사도 안 하고 진짜 치열한 토론을 하면서 그렇게 진지한 위원회는 제가 참석하고 처음 봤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이 지역사회에서 이 숙의 민주주의를 통한 이전지 선정하는 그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고 신청사 문제가 얼마나 시민의 어떤 지금 시의 관심사항인가 우리 시민들의 몸소 느꼈고, 또 이전지 결정이 되고 행정안전부의 여러 가지 심사 과정에서 또 제가 또 담당 그 기조실장으로 또 했었고, 또 예산 논란으로 또 코로나 때 예산이 기금을 또 사용했던 그 담당자, 그걸 안타깝게 또 예산 논쟁으로 또 1년 또 추진이 늦어지고, 또 행정부시장 오니까 다행히 늦게나마 이 신청사가 출발이 돼서 상당히 다행이다 생각을 하고, 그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우리 대구 시민들이 신청사의 문제에 얼마나 관심을 갖고 또 이 청사를 짓는 게 단순한 공무원의 근무 공간을 하나 만드는 그게 아니고 대구시의 여러 가지 이 시의 공무원과 시민이 함께 어우러지는 공간으로서 우리 도시의 어떤 공간 혁신, 공간 개조하는 어떤 그런 중요한 어떤 사업이고, 또 후적지 개발을 통해서 또 대구의 발전을 또 모색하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긴 그런 사업이라는 걸 계속 느껴왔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이 부분은 여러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어떤 다양한 의견, 그 숙의 민주주의 과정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때까지 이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최종 청사가 건립되는 과정에서도 이런 전문가나 이런 다양한 과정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을 하고 그 합의되는 어떤 결정에 따라서 청사를 짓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최종 청사를 건립할 때까지 이런 자문위원님들의 역할이 앞으로도 계속 또 중요하다는 취지에서 저희가 운영을 하게 됐고, 여러분들의 역할에 상당히 역할이 중요한데 시에서 해야 될 일을 조금 떠넘기는 것 같은 생각도 들지만 여러분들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2030년 준공이 반드시 되어야 됩니다. 모든 대구시의 공간개조, 후적지 개발, 산업혁신이 이 신청사 건립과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반드시 2030년 준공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또 시민이 원하는 또 시민이 합의하는 그런 대구의 어떤 상징적인 공간으로서 청사가 건립될 수 있도록 많은 지도 편달 그리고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제가 오늘 아침에 정기검진을 받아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가지고 할 수 없이 마이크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그렇지 않아도 굉장히 국제적인 시청사의 심사도 맡겨주시고 그리고 또 자문위원까지 맡겨주셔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아마도 우리 대표님께서 추천한 거는 오랫동안 이와 같은 일들을 많이 좀 했었기 때문에 좋은 안을 만들기 위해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아마 믿어주신 것 같습니다. 아마 제가 여기 보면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당선된 안은 잘 꾸려서 아마도 분명히 세계적인 디자인으로 완성된 시청사가 될 거라고 굳건히 믿습니다. 그 심사 때도 그랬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여러 위원님들의 의견과 함께 같이 디자인으로 잘 묶어내고요. 그거를 여기에 저희 국장님과 그리고 부시장님과 함께 좋은 시청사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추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